안녕하세요. 올해 제 인생 처음으로 서른 살 타이틀을 거머쥔 채짠지입니다. 영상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유튜브 첫 영상으로서 간단하게 제 소개와 서른 살에 대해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고 올해로 서른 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퇴사한 지 삼십오 일이 된 백수입니다. 백수. <laughs> 백수. 예. 이 세상에 태어나 사람이라면 그 누구도 피해가지 못하는 구간, 서른. 서른이라는 단어에는 여러가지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제 기준에서 선배나 어른들은 서른 살 그거 별거 아니라고 아직도 어리다고 하시고, 후배들은 형 벌써 서른 살이에요? 와, 대박. 와, 진짜 아재네 아재 라며 놀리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서른 살에 대해 저 스스로 어떻게 받아들이냐겠죠. 과거에 저는 서른이라고 하면 호화스럽진 않지만 제 명의에 아담하면서도 적당한 집도 있고 적당한 차도 있고 결혼도 하고 예쁜 와이프도 있고 와이프와 나를 반반 빼닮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이쁜 자식도 있으며 대한민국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안정적인 직업을 갖고 있는 적당하면서도 지극히 평범한 평범한? 평범한 거 맞아? 아, 그래. 평범한 모습을 상상했었는데요. 지금 와서 현실을 돌아보니 절대 그렇지 않죠. 평범하긴 무슨 소위 말하는 상위 일 퍼센트 엘리트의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지금 제 명의의 집도 없고 차도 없고 직업도 없는, 여자친구도 없는, 있는 거라곤 지금까지 모아둔 돈밖에 없는 평범하고 일반적인 대한민국의 한 청년입니다. 이런 참담한 현실 속에서 서른 살을 마주하게 된 지금 너무나도 막막하고 암울한 심정입니다. 진짜 눈물이 나와요. 진짜. 이십 대까지만 해도 이십 대니까 주변에서 너 하고 싶은 것 해. 실패해도 돼. 많은 경험을 하는 것에 중점을 둬. 놀아도 되고 쉬어도 되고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었는데요. 저는 그런 말을 들으면서도 단언컨대 단 한 번도 쉰 적도 없고 논 적도 없답니다. 어렸을 때부터 돈에 대한 갈망이 컸던지라 돈을 모으기 위해 쉼없이 경제활동을 하였고 각종 알바부터 하여 프리랜서로도 지내보았고 직장생활까지 했었습니다.
남들 놀 때 안 놀고, 남들 먹고 싶은 것 먹을 때 안 먹고, 남들 쉴 때 안 쉬고, 남들 사고 싶은 것 살 때 안 사고, 남들 여행 갈 때 안 가고, 저의 이십 대는 포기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렇게 진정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원하는지 생각할 여유조차 없이 이십 대를 보냈습니다. 물론 모든 선택은 제 선택이었고 그 선택에 있어 후회는 없습니다. 저는 전직 프로야구 선수였습니다. 초등학교 아홉 살 때 처음 야구를 시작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 야구부원 활동을 하였으며 대학교 졸업 이후 프로팀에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프로선수 생활 경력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고작 이 년 동안 선수 생활 이후 은퇴를 하게 됐고 공익근무 요원으로 군생활을 마쳤습니다. 그 이후 아까 말했던 경제활동을 쉼없이 이어나가다가 마지막 직장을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기준 이십 대의 마지막 끝자락에서 비로소 느꼈습니다. 아, 이렇게 살다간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해보고 도전조차 못해보고 평생 월급쟁이로만 살아가겠구나. 새로운 것과 새로운 도전에 관심이 많았던 저는 지금 아니면 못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 라는 말에 공감하며 새로운 도전을 해보려 합니다. 결론! 저에게 있어 서른이란 새로운 시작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평범한 월급쟁이로 살아가지 않을 겁니다. 단언컨대 절대 그렇게 살지 않을 겁니다. 그토록 해보고 싶었던 유튜브도 해보고 싶고 새로운 일도 배우고 싶고 나만의 사업체도 갖고 싶습니다. 많은 돈을 벌어 경제적 자유까지는 아니지만 경제적 여유를 얻고 싶습니다. 서른 살인 지금 현재 저는 삼억 정도의 자금을 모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나이 서른에 삼억이란 돈을 어떻게 모으게 됐는지에 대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